이과 첫 번째 겁니다. 수능 analysis는 빠지니까 오케이? 거긴 빼고요. 어, 이과 일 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어, 가보니까 One day while driving my car, I kept noticing things that were wrong with all the other cars on the road. 동사 두 개입니다. 접속사 몇 개 필요해요? 하나만 있으면 되죠. 근데 여기 지금 that이라는 단어 있거든요. 이 that은 뭐가 돼? 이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뒤에 동사부터 나왔으니까 어이구, 그러니까 여기서 수일치라는 거 정도 기본적으로 체크를 하셔야 되죠. 그런데 어 잠깐만, 이상하네. 여기에 while이라고 하는 접속사가 하나가 더 있어요. 이렇게. 근데 게다가 while은 접속사인데 뒤에 보니까 주어 동사가 없어. 근데 또 ing로 시작하네. 아, 이거 많이 봤다. 어떤 거? 분사구문. 어느 날 당신이 운전 어, 내가 운전을 하다가 kept noticing 이렇게 나왔잖아. keep 다음에 keep 다음에 이렇게 ing 쓰면 계속해서 뭐뭐하다. 계속해서 뭐뭐하다 이거죠. 계속해서 자꾸 눈에 밟혀. 자꾸 보여. 뭐 보냐면 어 on the road, 그 길에 있는 모든 자동차들의 하나같이 다 문제가 있는 거야. 쟤는 막 이상해. 다 문제가 있어. One, one. 여기서 one도 뭔지 아시겠죠? 아까 the ones라고 썼던 거랑 비슷한 거죠. 왜냐면 도, 도로에 있는 자동차 딱 그거 하나밖에 있는 거 아니잖아. 막연한 거잖아. 정해져 있지 않은 거라고. 오케이? 그러니까 한 대는 taillight out. 그 taillight가 뭐냐면 그 뒤에 후미등 있잖아. 후미등. 그 후미등을 taillight라고 한 거야. 그 후미등이 후미등이 나가 있어. One was spewing dark smoke out of its tailpipe. Tailpipe는 뭐겠어? 그, 그 배기가스 나오는 거 있잖아. 뒤에 뭐 방구 뽕뽕 끼는 거기. 거기서 검은 연기를 뿡뿡 내뿜고 있어. And another had a bad tire. 어떤 차는 타이어가 막 쪼글쪼글 해가지고 엉망진창이야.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되는 거죠. 즉, 이건 뭐다? 일종의 예시죠. 도로에 있는 모든 자동차들이 예를 들어서 얘는 이러고 쟤는 저렇고 막 이러고 엉망진창이야. 뒤에. Then I realized that if any of these things were wrong with my car, I would not know. Because I was busy driving. 동사는 지금 세 개. 접속사 두 개 필요하죠? 제일 먼저 보니까 어, 네 개군요. 접속사가 여기 하나, 여기 if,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서부터 끝까지 묶어주시고 because가 한 번 더 나오죠.
이렇게요. 그때, 그때 문득 난 이걸 깨달았어요. 어떤 걸 깨달았냐면 any of these things. 잠깐만, 여기서 말하는 these things 있잖아. 이 these things라고 하는 것은 이 위에 나왔던 거 있잖아. 아, 후미등 나가고 막 그 매연가스 나오고 막 그 그게 뭐냐, 타이어 펑크 나오고 이런 이런 문제들이 What's my car? 내 자동차에 문제가 생겼을 때 생긴다면 I would not know it. 나도 그거 잘 모를 것 같다. 응? 왜냐하면 I was busy driving 이 표현 아시죠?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 뭐뭐 하느라 바쁘다 이거죠. 나도 운전하기 바빠가지고 그거 잘 알 수 있나 이런 거죠. 특히나 나도 운전을 하지만 그게 되게 어려워요. 그 특히나 후미등에 그 등 하나 안 들어올 때, 빨간색이나 그런 등 하나 안 들어올 때 그걸 알 수가 없어요. 그나마 전조등은 내가 밤에 운전을 하다가 보면 어? 왜 저쪽이 좀 어둡지? 알 수 있거든요. 뒤에는 안 보여요. 왜냐하면 또 이런 게 있다. 차에 딱 내려서 시동 끄고 문을 닫고 나면 자동 시동이 꺼졌잖아. 이미 후미등은 꺼져 있어. 그러니까 어느 쪽 한쪽이 꺼져 알 수가 없어요. 사실은 운전 중엔 더 알 수가 없고요. 오케이? 잠깐만, 여기까지. 이야기 정리 좀 해보자. 정리해보면 결국 뭐야? 어, 다른 자동차. 다른 자동차들의 문제가 있는 거죠. 다른 자동차들의 문제가 있어. 근데 이것을 내가 인식이 돼요, 안 돼요? 인식이 되죠? 어? 저거 타이어 펑크 났다. 어? 저거 차 왜 저래? 알 수 있죠? 분명히 내가. 근데 잘 생각해봐. 다른 자동차가 아니라 이게 나의 자동차. 나의 자동차라면 얘는 인식이 돼요, 안 돼요? 아, 여기 문제가 생긴 거죠. 여기에 문제가 되면 이건 인식이 된다, 안 된다? 이건 인식이 되지 않는다. 내가 알아챌 수가 없죠. 너 어떻게 알아? 알 수 없는 거지, 이거는. 맞습니까? 오케이? 이렇게. 어, 딱 요 부분까지. 딱 요, 요 부분까지의 속담이 뭐 있을까요? 여기까지의 속담. 남의 눈에 들보는 보이는데, 오케이? 아니, 남의 눈에 들보가 아니라 <laughs> 남의 눈에 티끌이죠. 남의 눈에 티끌. 남의 눈에 티끌은 보이는데 제 눈 들보 안 보인다. 이 말인 거죠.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내용들을 보자면 조금 더 가볼게요. I too could have a taillight out and not even know about, about it. 동사 지금 두 개.
내 자동차도 후미등 꺼질 수 있고, 그리고 내가 그것에 대해서 인식을 못할 수 있어. We don't have eyes in the back of our head. 우리 뒤통수에 눈 달린 거 아니잖아. 당연히 모르지. 응? We don't see ourselves completely. 우리가 우리 자신의 모습을 완전하게 볼 수가 없어. 필자는 이 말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없어. 어떻게 자신의 모습을 보니? But 그러나 별표 치시고 그러나 we can develop awareness and use anything that happens to us and others as great learning experience. 동사 지금 세 개입니다. 접속사 두 개 필요하죠. 제일 먼저 여기. 그런 다음에 네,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우리는 인식이라고 하는 것을 발전시킬 수 있고요. 그 어떤 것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떤 거니? 바로 주격관계대명사 수일치. Happens to us and ourselves, others. 우리 자신과 우리와 다른 사람들에게 발생한 어떤 것을 사용할 수 있어요. 뭐로써? 여기서 as는 전치사입니다. 뭐뭐로써. Great learning experience. 아주 훌륭한 학습 경험으로서 그걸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잠깐 문법 하나만 체크하고 갈게요. happen이라는 단어 밑줄 치시고요. happen은 무슨 동사다? 이게 자동사입니다. 이게 중요해요. 자동사가 무슨 뜻인데? 자동사는 목적어가 없다는 뜻입니다. 목적어 없다는 게 뭐 어쩌라고? 목적어 없다라는 것은요. 얘가 be동사 플러스 피피라는 형태로 사용될 수 없다는 뜻이죠. 우리와 다른 사람들에게 발생한 어떤 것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로써? 아주 훌륭한 학습 자료로서요. 잠깐만 여기까지 정리할게요. 내 문제 인식이 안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돼. 다른 사람들에게 일어난 문제와 나의, 나에게 발생한 문제 있잖아. 그 문제, 그 문제를, 그 문제라고 하는 것을 뭐로? 학습, 깨달음, 그리고 문제에 대한 인식으로 사용하라는 거죠. 어, 이 부분에 해당하는 속담은 뭐 있을까요? 이 부분에 해당하는 속담은 타산지석, 반면교사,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오케이? 남의 것을 통해서 어, 나도 혹시 그렇지 않은가? 라고 생각해 보라는 거죠. Instead of projecting negative trait, uh, traits onto others, look first inside to see if you have a trace of what you find so awful in others. 동사 지금 세 개. 동사 세 개의 접속사 두 개 필요하죠. 제일 먼저 여기 if, 여기서 if는 네모입니다. 네모 쳐야 돼. 오케이? see라고 한 타동사 뒤에 나왔으니까. 맞죠? 또 하나 what. What은 항상 네모죠. 이렇게 되는 거죠.
잠깐만, 마지막 뭐 나왔어요? 명령문 나왔죠. 명령문. 됐어요? 자, 문장 볼게요. Instead of, 잠깐만, instead of입니다. Instead of. 요거 차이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 이게 instead는 부사입니다. Instead of는 전치사예요. 두 개 다릅니다. 그래서 instead of니까 projecting 이렇게 나왔죠. 투사하는 거, 투영하는 거죠. 이 부정적인 것을 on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투사하기 전에, 그러기 전에 look first inside, 우선 내면을 바라보세요. To see if you have a trace of what you find so awful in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서 와, 저거 엉망진창이구만, 정말 끔찍하구만 이라고 생각한 그 흔적을, 그러한 흔적들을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런지 아닌지 내면을 먼저 살펴보셔야 됩니다. 오케이? 당신을 먼저, 거울을 먼저 살펴보셔라 라고 하는 것이 필자의 주장이 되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뭐 하나만 체크하면 여기서 if 있잖아요. 요 얘기 지난번에 잠깐 나왔었는데 잘 봐봐. 요 if라는 단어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 야, 너 여기다가 that을 쓸 거니 if를 쓸 거니? 이 문제 우리 많이 봤었죠. 문제 푸는, 문제 푸는 순서 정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무조건 뒷문장을 봐서 뒷문장을 봐서 얘가 만약에 빠진 명사가 빠진 명사가 있으면 있으면 무조건 정답은 that이 되겠죠. 관계 대명사일 테니까. 근데 뒤쪽을 봤더니 빠진 명사가 없어. 빠진 명사 없다라고 하는 것은 접속사가 된다는 뜻이죠. 그럼 접속사 that과 접속사 if를 찾아야 돼. 그럼 두 번째, 이 단계로 넘어가서 접속사 that과 if의 차이는 의미죠. 의미가 있을 수 있고 없을 수 있죠. 의미가 있으면 뭘 써라? if, 뭐뭐인지 아닌지. 의미가 없으면 that을 써라. 접속사 that의 가장 큰 특징은 의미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if를 찾아주시면 되더라. 뒤쪽을 봤더니 빠진 명사는 없거든. 빠진 명사 없지만 그렇다는 것을 보는 게 아니라 그런지 아닌지를 보겠다라는 거니까 의미가 있어야 돼서 if라는 형태를 써준다. 되셨어요? 이렇게까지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됐죠? 어, 지문은 많이 어렵지 않은데 이제 뭐 필자 주장하는 바 이런 정도만 잘 파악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오케이?